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필리핀 배우자와 혼인을 하시는 경우가 요즘에 아주 많이 늘어나지는 않지만 조금씩 이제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어, 그렇다면 이제 왜서 필리핀 분과 혼인을 하는 경우가 많냐면, 필리핀 사람들의 인성 자체가 참 정직하고 좀 착한 면, 뭐 이런 면들, 성실한 면, 이런 면들 때문은 아닌가. 아울러서 두 번째로 본다면 <clears throat> 필리핀인이 이제 영어를 할 수 있다는 것. 예, 따갈로그라는 아, 그 원 표준말 외에도 어, 각 섬마다 뭐 시부어라든가 여러 가지 그 섬마다의 방언이 있는데, 뭐 그것을 포함해서 에, 그 많은 언어를 구사할 수 있다. 뭐 이런 면도 좋겠고요. 또 필리핀 그 분들은 그 나이 차이, 음, 한국인과의 그 나이 차이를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를 않습니다. 사람만 좋으면 뭐 나이가 많더라도 음, 결혼을 한다. 그런데 제가 필리핀에 이제 살 때에 보면은 그 신부님하고 어, 신랑분하고는 오십 살 차이가 지는 에, 경우를 뭐 같은 아파트 안에 살았는데요. 음, 남성은 독일 분이었고 여성은 이제 필리핀 여성이었는데 딱 오십 살 차이가 졌습니다. 그런데도 아주 그 재밌게 이렇게 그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을 바라볼 때, 야, 필리핀은 이거 나이 차이를 두지 않느냐, 참 그 이상한 나라다, 이런 생각을 어, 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 그러고 나서 이제 필리핀 혼인을 하시는 분들 보면 나이 차이도 막 그렇게 오십 살 이 정도 차이 드시는 분은 뭐 제가 보지를 못했습니다만은 뭐 한 이십 살 그 이내, 예, 조금 넘거나 조금 안쪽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왜 오늘 얘기를 서두에 말씀을 드리느냐. 예, 필리핀 분과 이제 혼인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뭐 그러한 것들은 문화적으로, 어, 크게, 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필리핀에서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나서 이제 필리핀 이제 혼인 서류를 쭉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우선 필리핀 혼인을 하기 위해서 이제 한국에서 먼저 준비해 가야 될 서류들이 있어요. 그것은, 어, 혼인관계 증명서, 사실 상세로 발급을 하나를 받으면 되는데, 이것은 왜 발급을 받느냐? 이것은 발급을 받아서 필리핀 마닐라에 있는 우리나라 대사관에 필리핀 배우자 되실 분과 함께 가셔서 예, 그 미혼 증명서를 발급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현재 상태가 미혼이라는 증명을 발급받아서 어, 그것을 이제 필리핀 시청에 제출하는데 어디 시청이냐? 배우자의 주소지를 관할하는 시청에 제출해야 됩니다. 그러면 왜 제출을 하느냐? 필리핀에서는 그 혼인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이 혼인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제출을 하고 십 일이 있으면 혼인 허가증을 시청에서 해줍니다. 그러면 그 허가증을 받아서 그 다음에 이제 어, 결혼식을 하고 이러한 절차를 진행하는데, 예, 그것은 앞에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주례사가 일, 뭐 증인도 사인받고 신랑 신부도 사인받고 뭐 이러한 절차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대사관에 방문할 때 에, 서류는 무엇 무엇인가 하면 한국인은 여권 원본과 여권 원본, 여권 자체고요. 그 다음에 그 여권의 인적사항 나온 면을 복사한 것. 네, 그 다음에는 혼인관계 증명서를 상세로 발급받은 것. 이것이 이제 삼 개월 이내에 거야 돼요. 음. 그리고 이제 필리핀 그럼 배우자는 그냥 가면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도 예, 생년월일이 기재된 신분증, 유효한 신분증, 사본, 신분증 복사본, 또는 이제 출생증명서 사본 일부. 그러니까 과거에는, 음, 과거에는 이제 그 신분증도 가져가야 됐지만, 아, 과거에는 필리핀 자체에서 미혼증명서를 발급받아서 가지고 갔어야 됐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그 다시 공시를 하면서 필리핀 배우자는 신분증, 네, 다시 말하면 필리핀 아이디 카드, 이것을 가지고 가면 되는데 그게 없을 경우에는 출생증명서 어, 복사본을 가져가면 된다. 신분증도 복사본을 가져가도 된다. 요것이 이제 달라진 그 서류다. 그러면 한국 대사관에 신청할 때 수수료는 백 페소입니다. 백 페소. 어, 그러니까 뭐 큰 돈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때의 미혼증명서 발급은 한국인의 명의로 발급이 되기 때문에 한국인이 반드시 직접 방문해서 신청을 해야 하고요. 예.
접수 시간은 아홉 시에서 열두 시까지만 접수를 받습니다. 그러면 이제 열두 시까지 접수를 하면 그 다음에 이제 교부는 그날 해주는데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교부를 합니다. 그러면 그걸 발급받을 수 있잖아요. 그걸 받아서 배우자의 주소지를 관할하는 시청에 혼인허가서를 신청합니다. 그러면 혼인허가서는 이제 열흘 만에 나오는데 열흘, 열흘 동안 시청 게시판에 공고를 합니다. 어? 한국 사람 누구와 필리핀 누가 혼인을 하려고 한다. 여기에 이의 신청이 있는 사람이 이의 신청을 해라. 뭐 이런 뜻입니다. 대략적으로. 그러나 이의 신청하는 사람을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절차는 매우 잘된 절차이다. 예, 왜냐하면 필리핀에서는 이제 혼인신고를 하지 않고 동거하는 사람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미혼모가 많은 나라이기도 한 목, 이유가 그것이고요. 그 이유는 뭐냐? 혼인신고를 한번 하면, 예, 이혼 제도가 없기 때문에 계속 그 사람의 그 부인 또는 남편으로 그 남아있기 때문이죠. 예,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차례가 어떻게 되느냐. 저, 그 다음에 이제 결혼 중개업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혼인을 한다면, 결혼 중개업체를 통해서 혼인을 한다면, 어, 제출해야 될 서류가 있죠. 이럴 경우에는 한국인 서류가 더 필요하죠. 그것은 뭐냐? 그것은 뭐냐 하면 혼인관계증명서 상세, 혼인관계증명서 상세, 그 다음에 이제 건강검진서, 진단서지요. 어, 이거 이제 한부, 그 다음에 재직증명서 또는 뭐 사업자 등록증. 본인이 회사나 이런 데 재직하면 재직증명서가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사업을 하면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하겠죠. 예, 그 다음에 하나는 이제, 어, 범죄 경력 증명서. 이제 범죄 경력 증명서는, 어, 결혼정보업체에서 범죄 경력 증명서를 발급받을 때는 뭐를 발급받아야 됩니까? 반드시 범죄 경력 회신서를 발급받아야 됩니다. 회신서. 그래서 이 네 가지 서류를 필리핀이니까 필리핀 설명하니까 영어로 번역과 공증, 그 다음에 우리나라 그 재외동포청에서 아포스티유를 받으면 됩니다. 아, 그러면 이것을 뭐 하려고 하느냐? 이것은 상대국 배우자에게 한부 복사해서 주면서 통역을 하고 그것을 기록으로 남겨놓고 결혼정보업체에서는 이 문서를 오 년간 보존해야 됩니다. 상당히 까다롭죠. 결혼정보업체 하기가 힘듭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어떤 근거에 의하느냐 하면, 아, 과거에 결혼이 활발히 움직여졌을 때 이천십이 년 아, 팔월 이일부터 이것을 규제하기 위해서 만드는 거죠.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결혼 중개업자는 이렇게 해야 된다 하는 내용이죠. 그러면 필리핀 사람은 또 어떻게 하느냐? 예, 같은 서류를, 같은 서류를 번역, 한, 번역. 원래는 이제 한국어로 해야 되겠죠. 한국어로 상대 국가의 언어로 해야 되니까 번역. 그 다음에 공증사무실에서의 공증. 그 다음에 필리핀 외교부에서의 아포스티유. 그런데 이제 필리핀 외교부에서는 레드 리본이라고 그래서 운동화 끈 맬 때처럼 쇠로 뻥 뚫어서 거기에다 리본을 매줬는데 요즘엔 뭐 리본은 안 매주더라고요. 서류에 빵꾸만 뻥 내고, 어, 그래서 한 장 뜯으면 사용할 수 없도록 요렇게 된 거죠. 그래서 그 레드 리본을 하고 영사과에서 공증을 받는 거죠. 외교부 영사과에서 공증을 받고 그 외교부 영사과에서 받은 것을 다시 주 필리핀 이제 한국 대사관에서 또 뭐를 받습니까? 영사 인증을 받았었죠, 과거에. 지금은 아포스티유 국가이기 때문에 에, 필리핀 외교부에서 아포스티유만 받으면 됩니다. 간단해졌죠? 한, 한 단계가 없어졌습니다. 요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리핀 혼인 절차를 여러분들이 이제 굉장히 좀 복잡하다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화면에다가 앞으로는 이제 글씨로 쭉 나타나게끔 이렇게 그 작업을 제가 좀 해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고 말만 하니까 글씨로 좀 보내주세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필리핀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십 일이 지나서 결혼 허가증이 나왔다. 그러면 이제 결혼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건 바로 해야 되느냐? 즉시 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은 백이십 일 이내에, 그러니까 네 달 이내에 이제 결혼식을 하시고, 예, 관할 시청에, 관할 시청에 십오 일 내에, 결혼한 날로부터 십오 일 내에, 에, 결혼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혼인신고 서류를 제출하는 것이죠. 대부분 이것을 이제 할 때에는 주례사가, 주례사가 직원을 데리고 와서 전체적으로 다 봐주기 때문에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큰 어려움은 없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시청에서 결혼증명서가 발급이 되면 보편적으로 이게 한 달 정도 걸리는데 이것을 발급받아다가 PSA, 그 통계청이죠. 우리나라는 통계청에 안 갖다 주잖아요. 근데 이 나라는 통계청에다 갖다 접수를 해야 됩니다. 그 통계청에다가 접수를 해서 여기서 발급하는 결혼증명서를 수령을 해야만 그것이 한국에서 혼인신고를 할 수 있는 서류입니다. 종이 바탕색은, 바탕은 노란데 노란색에다가 이제 그 기록이 돼 있는 결혼증명서죠. 네. 이것이 굉장히 이제 중요한데, 이럴 경우에 이제 그, 그 다음 절차는 필리핀에서 결혼증명서를 받았으니까 결혼증명서와 그 다음에 그 뭡니까? 필리핀 배우자의 신분증 복사본이 있어야 되는데 이때 여권 복사본을 보내와야 되겠죠. 왜냐하면 국적이 국적증명서를 가져오면 좋지만 국적증명서를 필리핀은 만들어주질 않기 때문에 여권 복사본을 가져오면 그것이 에, 국적증명서를 대신하기도 하고 신분증을 대신하기도 하기 때문에 한국에서 그것을 사용할 수 있다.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복잡한 것 같기도 같고 안 복잡한 것 같기도 같고, 예, 이럴 겁니다. 그래서 아, 이런 어려움들이 있는데, 아, 그 또 한국에 와서 또 뭔 혼인신고를 해. 필리핀에서 하면 안 될까? 됩니다. 필리핀에서 결혼증명서를 발급받았을 때, 예, 똑같은 절차로 혼인신고서 양식에 기재하고, 예, 그것을 뭡니까? 결혼증명서를 첨부해서, 예, 제출하면 되죠. 한국인 배우자의 뭐 도장을 찍든가 사인을 하든가 하고, 또 필리핀 배우자분의 사인이나 도장을 찍어서, 예, 우리나라 그 대사관에서 혼인신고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제 소요기간이 있습니다. 이럴 때의 소요기간은 아, 보편적으로 한 이 주 정도 걸린다. 이 주 정도. 그래서 이것이 이제 특이하다. 어떤 나라는 한 두 달 정도 걸리는데, 어, 이럴 경우는 좀 빠르다. 역시 우리나라 행정이 굉장히 빠르다. 뭐 그런 내용을 하니까 뭐 어떻게 보면 참 한국 행정은 세계에서도 빨리빨리 문화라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빠르다. 이런 점을 여러분들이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어때 뭐 제 말씀이 여러분들 귀에 쏙쏙 들어갔습니까? 그렇다면 다행이고요. 어, 궁금한 사항은 아래에 영상 아래에 전화번호로 어, 전화 주시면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답을 얻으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해도 뭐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